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타로로 마음 나누기 시간입니다. 혹시 타로 카드라고 들어보셨나요? 타로 카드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 카드예요. 그 카드에는 우리의 생각, 감정, 에너지 이런 거는 우리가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를 경우, 그럴 경우 그림을 보면서 아, 요즘에 내가 요렇구나, 요즘에 내 에너지가 요렇구나, 이런 거를 좀 알아차리게 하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로 카드는 우리나라에 이제 점 보는 걸로 들어왔어요. 외국 서양에서 이제 사용하는 카드. 사람들은 우리 동양 사람이나 서양 사람이나 다 똑같은가 봐요. 궁금한 거죠. 내 앞날이 궁금하고 또 우리 자녀의 인생이 궁금하고 아니면은 우리 그런 결혼 날짜 잡을 때 좋은 날 잡으려고 이제 점 보러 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서양 사람들도 똑같은 그런 마음이 있었나 봐요. 서양에서는 이제 신전이라고 해서 신을 모신 성전 같은 데인데 거기에서 가서 기도도 하고 그러잖아요. 우리나라는 여기는 이제 교회에 다니는 것 아니면 또 절에 다니고 뭐 이런 것처럼 서양 사람들도 기도 아니면은 이런 타로 카드로 이제 미래를 예측을 하기도 하고 나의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제 점 보는 도구로 많이 사용을 했는데 요즘에는 그 상담 도구, 예, 우리 마음 뭐 아플 때도 있고 내 마음이 궁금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상담 도구로 사용하는 상담 도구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이제 대학교에서도 타로 강의가 열리기도 하고 있기도 하고 그렇죠. 그만큼 많이 보편화가 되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도구를 가지고 이제 우리 어르신들하고 저하고 1년 동안 만날 거예요. 그래서 궁금하시죠? 타로 카드가 어떻게 생겼는지. 오늘은 타로 카드 종류를 조금 제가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아, 참, 제 소개를 안 했네요. 네, 저는 타로 마스터 천봉남이고요. 예명 닉네임이라 그러죠. 별명은 사라스와띠라고 합니다. 사라스와띠는 인도의 여신이에요. 말, 뭐 학문, 문화의 그런 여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학생들의 지혜 뭐 이런 거와 관련이 있어서 학생들이 시험 볼 때 꼭 이 여신에게 가서 기도도 하고 뭐 이랬다고 해요. 저도 어르신들하고도 만나고 학생들하고도 만나고 뭐 다른 분들하고도 만날 때 조금 지혜롭게 안내를 드리고자 하는 마음에서 사라스와띠라는 예명을 짓게 되었습니다. 그냥 사라스와띠라고 불러주셔도 되고요. 그냥 제 이름 천봉남이라고 불러주셔도 됩니다. <laughs> 네, 그래요. 저를 좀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타로 카드를 이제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종류는 엄청 많아요. 타로 카드의 종류는 엄청 많은데 주로 제가 우리 어르신들하고 할 거는 이 웨이트 카드라는 건데요. 요거는 이제 제일 오래된 카드라고 하고 타로 카드를 배울 때 기본적으로 배워야 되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중세시대에 만들어지게 되어서요. 조금 풍은 중세풍이 나지만 그래도 색감이라든가 입은 옷이라든가 전혀 요즘하고 전혀 이질감 없이 네, 사용할 수 있는 타로 카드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네, 뭐 보니까 네, 사람도 나오고 동물도 나오고 뭐 자연도 나오고 그러죠. 이 카드는 78장인데 여기에는 우리의 인생이 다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선지자들이나 아니면은 지혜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지혜와 지식이 대대로 이제 전해지기를 원했겠죠. 그래서 이 그림 속에 지혜를 상징시켜서 이렇게 그림으로 남겨서 후세까지 전해지기를 원했기 때문에 이렇게 타로 카드가 지금까지 전해지면서 네, 우리도 어르신들하고 저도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요. 보면 제가 한 장 한 장 우리 어르신들한테 가르쳐 드리는 건 아니고요. 요거를 보고 마음이 어떤지 뭐 이런 거를 느끼는 그런 시간이, 그리고 서로 얘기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웨이트 카드고요. 요렇게 네모난 카드도 있고 요거처럼 요렇게 동그란 카드도 있어요. 요것도 한번 펼쳐볼까요? 원형이라고 타로 카드가 상징하는 뭐 그러한 거는 비슷하기는 한데, 이거를 누가 어느 작가가 했느냐에 따라 이제 그림은 조금씩 달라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까 그림보다는 조금 더 자유분방한 것 같으면서도 조금 우리 얼굴하고는 좀 달라 보이죠. 예, 요거는 좀 이집트나 인도나 뭐 이쪽에, 예, 그쪽을 주로 좀 그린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현대 덱이라고 요즘에 그린 카드 그림입니다. 이렇게 한번 또 보실까요? 요거는 또 이렇게 현대적인 그림들이 또 그려져 있죠. 이렇게 네, 이 정도로 한번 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78장 아니고 또 오라클 카드라고 해서 그냥 그 우리 신전에 가면은 신이 넌 이래 이러면서 이제 신탁을 하듯이 말씀을 내려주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 카드는 한국 마스터님이 만드셨는데 이렇게 한글로 돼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기가 좀 좋겠죠. 외국에서 들어온 카드는 다 영어로 돼 있어 가지고 영어를 모르는 저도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해석을 해야 되고, 또 영어는 우리가 쓰는 거하고 또 어감이 또 틀릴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한글로 돼 있어 가지고 알아듣기도 좀 편한 것 같아요. 요런 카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한국에서 만든 건데요. 요거는 이제 우리의 감정을 나타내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색깔이 우리 다 다른 거 아시죠? 그리고 색깔도 그 사람의 감정을 또 생각을 표시할 수 있는 그런 도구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로서 감정을 나타낸 카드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뭐 허무하다, 답답하다, 싫다, 찝찝하다, 우울하다, 외롭다, 불쾌하다, 뭐 막막하다, 평화롭다, 자랑스럽다, 뭐 당황스럽다, 되게 많은 감정들을 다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건데, 우리가 감정을 잘 모를 때가 많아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그랬을 때 이 카드를 내가 선택해서 한번 보면서 아, 내가 왜 이렇게 느끼는지 이 카드를 가지고도 알 수가 있는 그러한 카드가 되겠습니다. 네, 더 많은 카드들이 있지만 요 정도로 오늘은 요 정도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